사랑하는 아이들을 위해 읽어주는 책, 다둥이 책아빠. 오늘은 책아빠 이십오 일차고요. 오늘 읽어드릴 책은 마들린느와 로마의 고양이들. 로마에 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여행을 떠나봐요. 덩굴로 덮인 파리의 오래된 건물에서 열두 꼬마 소녀들이 두 줄 나란히 걸어 나왔어요. 짐가방과 사진기를 들고 차가운 바람이 부는 파리를 떠나려고요. 마들린느, 어서 어서 서둘러요. 기차가 아홉 시 삼십 분에 출발한대요. 알프스 산맥을 넘는 데는 시간이 한참 걸렸어요. 산꼭대기에는 아직도 흰 눈이 덮여 있었지요. 하지만 남쪽으로 가면 갈수록 겨울은 점점 멀어졌어요. 파리는 아직 추운 겨울인데. 로마에는 봄이 찾아와 있었어요. 꼬마 소녀들은 사뿐사뿐 계단을 내려갔어요. 땡, 땡. 교회 종소리도 들었지요. 마음에 쏙 드는 분수대 앞에서 사진도 찍었어요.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 그림을 보고 모두들 감탄하기도 했지요. 하지만 이탈리아에 와서 가장 좋았던 것은 뭐니 뭐니 해도 맛있는 음식이었어요. 클라벨 선생님은 말씀하셨어요. 여기 스파게티 열두 접시 부탁해요. 시간이 어찌나 빨리 흐르던지 어느새 해가 뉘어뉘어 지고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사진 한 장만 더 찍자 얘들아. 서로 바짝 붙어 서렴. 그래, 그렇게 그렇게. 하지만 선생님이 사진기를 꺼내자마자 누군가 사진기 끈을 확 잡아당기더니 사진기를 낚아채 달아났어요. 도둑이야 도둑! 도둑 잡아라 도둑! 마들린느는 꼬마 도둑을 열심히 쫓기 시작했어요. 첨벙 첨벙 분수대를 지나서 우당탕퉁탕 시장 골목을 빠져나가 다리를 건널 때까지만 해도 거의 다 따라잡았는데 어느 순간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마들린느는 속상해서 투덜거렸어요. 그 꼬마 도둑이 우리를 완전히 따돌렸어. 바로 그때 고양이 한 마리가 마들린느 곁으로 다가왔어요. 어머나, 예쁜 고양이네. 마들린느는 말했죠. 하지만 주네비브는 못마땅한 듯 으르렁 거렸어요. 주네비브! 마들린느가 재빨리 소리쳤지만 너무 늦었어요. 이미 주네비브는 고양이를 뒤쫓아 다 허물어져가는 집까지 갔거든요. 고양이는 쇠창살이 쳐진 창문으로 쏙 들어가 버렸죠. 주변을 둘러보니 참 허름한 동네였어요. 마들린느는 문을 살짝 밀어보았죠. 끼익 하고 문이 열렸어요. 깜깜한 집안에는 주네비브가 낑낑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때 마들린느는 뭔가를 보고서 소스라치게 놀랐어요. 번뜩이며 으스스하게 노려보는 바로바로 그것은 눈동자들이었어요. 고양이들의 눈동자요. 세상에 많기도 해라. 소파며 벽난로며 집안은 온통 고양이 천지였어요. 벽에 뚫린 구멍에서도 고양이들이 꾸역꾸역 나왔어요. 마들린느의 뒤에서 또랑또랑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여기는 네가 올 곳이 아니야. 마들린느는 놀라서 돌아보았어요. 사진기 도둑이잖아. 그래, 맞아. 나는 좀도둑 카테리나야. 고양이 마을의 수호자. 이 고양이들이랑 나는 떠돌이들이야. 너희 같은 관광객들의 물건을 도둑질해야 이 고양이들의 배를 굶지 않게 할 수 있어. 고양이들을 아끼는 마음씨는 훌륭하지만 이거 하나만은 똑바로 알아둬. 이유가 어떻든 도둑질은 나빠. 너는 못마땅하겠지만 그게 법이야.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마. 네가 배고픔과 추위를 겪어보기나 했어? 사진기 돌려줄 테니 빨리 가버려. 네 멋쟁이 개도 데리고 말이야. 마들린느와 주네비브는 부랴부랴 그 집에서 나왔어요. 하지만 새로운 걱정이 생겼어요. 우리가 묵는 호텔 이름이 뭐였더라? 클라벨 선생님과 친구들을 어떻게 찾지? 꼬마 아가씨, 우리 사진 좀 찍어주겠니? 그런데 마들린느가 사진을 찍는 사이에 카테리나가 또 좀도둑질을 했지 뭐예요. 마들린느, 도와줘서 고마워. 카테리나는 달아나며 소리쳤어요. 아, 도둑이야, 도둑! 도둑 맞은 사람들은 깜짝 놀라서 입을 모아 소리쳤어요. 어머머머머머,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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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요. 에크, 잡았다. 경찰이 꼬마 좀도둑을 붙잡았어요. 여기 한패가 있어요. 여기 같이 잡아가세요. 한편 클라벨 선생님은 마들린느를 찾기 위해 경찰서에 도움을 청하러 갔어요. 길을 잃은 아이 이야기를 벌써 두 번째 듣는군요. 아휴, 저분들 딸도 없어졌대요. 무슨 큰일이 난 건 아닌지 걱정되네요. 그때 두 아이가 경찰관에 이끌려 들어왔어요. 아이들은 고개를 푹 숙이고 훌쩍훌쩍 울었어요. 찍찍 창피한 노릇이었죠. 이렇게 어린 나이에 나쁜 짓을 저질러 경찰서에 잡혀오다니 말이에요. 마들린느! 마들린느! 친구들이 반갑게 소리쳤어요. 모두 모두 얼싸안고 눈물이 핑 돌 정도로 기뻐했죠. 카테리나! 카테리나의 부모님도 외쳤어요. 저녁 식사 때가 되어도 집에 오지 않아서 우리는 네가 큰일을 당한 줄 알았지 뭐니. 저녁 식사? 집? 가족이 있었잖아 너. 너 거짓말했지? 마들린느가 카테리나에게 따졌어요. 고양이들을 도와주고 싶어서 그랬어. 이제 고양이들 어떻게 하지? 카테리나가 말했어요. 고양, 고양이라니. 고양이가 몇 마리나 되는데? 카테리나의 아버지가 물었죠. 카테리나가 겨우 열한 마리밖에 못 세었는데 카테리나의 엄마가 소리쳤어요. 아, 맙소사! 그 많은 고양이들을 다 어쩌지? 모두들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는데 마를린느에게 좋은 생각이 번쩍 떠올랐어요. 우선 고양이들을 모조리 데리고 나왔어요. 그 다음에 고양이를 위한 대작전을 펼쳤죠. 고양이 입양하세요. 주황색 줄무늬 고양이는 브라질로 가게 되었어요. 얼룩 고양이는 영국의 로팅힐로 가게 되었죠. 러시아에도 고양이가 두 마리 더 늘었어요. 두 마리는 스웨덴의 스톡홀름으로 출발했고요. 점박이 새끼 고양이는 미국의 뉴욕에서 살게 되었어요. 꼬리를 반쯤 잃어버린 또 다른 고양이는 이스라엘로 가는 비행기를 타게 되었지요.
마지막 고양이 한 마리는 바로 로마의 아름다운 보금자리를 얻게 되었어요. 엄마하고 아빠가 한 마리는 키워도 된다고 하셨어. 여러 가지로 고마워, 마들린느. 카테리나의 고양이는 행복하게 야옹야옹 울었어요. 그리고 이 책을 읽어주신 여러분, 이제 그만 안녕. 아빠가 사랑해.